유에스 Border Station visitor parking.
줄 서가지고 검사하겠지.
어, 일단 이 앞에 차가 줄을 서 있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건이 엄청 구경하고 싶어 했는데 지금 우리 친구는 잠들었어요.
국경 도착 십 분 전에.
캐나다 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이 라인을 넘어가면 이제 캐나다, 캐나다에 진입합니다. 여기 stop sign에 서 있다가 초록불이 들어오면 앞으로 가서 여권을 건네줍니다.
Good afternoon.
Hello.
Yeah, hello.
Can you put your vehicle in park and then roll the window behind you down?
Okay.
Excellent. Three of you, one, <laughs> one little guy sleeping.
Alright. Yeah. Think yeah.
Where do you folks live?
Uh, Idaho, Boise.
Idaho?
Yeah.
Is there any alcohol with you folks today?
No.
Any firearms or weapons?
No.
Okay, where are you headed?
Uh, Banff? Banff?
Banff?
Yeah.
How long will you be in Canada for?
Uh, four days.
Four days?
Yeah.
There you are. Drive saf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캐나다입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이곳은 캐나다. 으흐, 저 캐나다에 처음 와봐요.
Hi. I want, yeah, I want to day pass.
응.
Yeah.
So if you guys are coming into the park again from now until then, just use the far right through lane.
Okay. Thank you.
오, 저 멀리 보이는 저거 바위, 저건가 보다. Castle. 너무 멋진데?
오,
캐나다 밴프입니다. 물 색깔이 정말 에메랄드 색깔이에요.
내가
되게 신기한 색깔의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준이 나오고 싶어? 이리 와봐. 안녕 해줘.
엄마,
기차 지나갈 것 같은데?
음.
뭐나?
와, 여기는 물 색깔이 정말 에메랄드 색깔이야. 너무 신기하다.
또 되지.
오빠 이거 빼줄래? 이거?
예쁜 카페에 들렸습니다. 아침에 일찍 나오느냐고 커피를 못 마셔서 너무 커피가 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래서 커피를 하나 샀습니다.
여기 잘 봐.
어, 까마귀, 까마귀 지나갔어?
응, 응.
안녕. 엄마 한 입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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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도 해줘, 엄마 한 입. 존스톤 캐년 trail을 좀 걸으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파르지 않은 길인 것 같아요. 존스톤 캐년입니다. 씩씩하게 잘 걷는 유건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한 번씩 커피를 수혈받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피톤치드 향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잔잔한 시냇물 소리도 들리고 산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산책 같은 느낌이긴 한데 걷기에는 딱 적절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그만 폭포에 물 떨어지는 소리. 오늘도 씩씩하게 열심히 걸어가는 우리 유건이. 약간 흔들거리는 다리를 지나요. 약간 무서워요. 이렇게 밑에 보이는 거 특히. 우! 너무 무서웠어요. 우와, 폭포다! 아래쪽 폭포입니다. 어, 떨어지는 물이 에메랄드색이에요. 여기서 왠지 파워에이드 맛이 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레이크 민네왕카, 민네왕카 호수에 왔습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싶은데 지금 오후 네 시에 도착해가지고 배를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음, 호수가 보입니다. 나무 사이로. 와, 멋집니다. 보트 크루즈, 보트 렌탈, 어, 이런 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엄청 신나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어때, 물?
그냥 물이야. 그냥, 그냥 별로 안 차워.
그래?
적당히 그냥 따뜻해. 아, 그냥 시원해.
원래 생각은 이런 카약을 한번 빌려서 타보고 싶긴 했어요. 이 보트를 탈 것 같아요. 한번 티켓을 끊고 타보겠습니다.
한주 유란도 괜찮아?
Ticket office라고 합니다. 보트 타려면은 얼마인가? 오, 너무 비싼데?
Is also the baby free?
Uh, yes.
매표소에서 확인을 했는데 저희가 지금 네 시 반인데 저희가 탈 수 있는 배는 여섯 시에 출발한대요. 그러면 일곱 시에 도착할 것 같아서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오늘 배는 아마 못 탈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둘째 날, 이제 밴프 시내 동네를 구경할 거예요.
좋으시네.
이 기차역에다가 free parking을 해놓고 이제 걸어서 돌아다닙니다. 다른 포즈로 멋지게! 세계 최고 멋지게! 그렇지! 안녕! 가자. 푸릇푸릇한 산이 보이는 진짜 예쁜 마을이에요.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되게 마음이 평온하고 너그러울 것 같아요.
Small 세다.
와, 바로 뒤에 이렇게 초록초록 예쁜 산들이 있는 이런 동네. 좋네요. 길이 맞는지 궁금할 때 이렇게 바닥을 보면 이쪽은 다운타운, 이쪽은 parking 이렇게 돼 있네요. 아주 친절한 동네입니다. 밴프 다운타운 시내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쁜 동네예요. 여기가 바로 밴프 시내입니다. 여기 어디예요?
밴프 다운타운에 왔어요.
아, 맞아요.
밴프 다운타운.
유건이 앞에 뭐가 보여요?
찾기 자동차.
아니면 저 멀리 앞에 뭐가 보여요?
산이요.
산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 그리고 초록색.
음.
파란색, 초록색.
여기 좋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무슨 이렇게 생긴 코인이 있었으면 좋겠다.
맨홀 뚜껑도 이렇게, 아, 코인, 코인 같네. 맨홀 뚜껑이. 너무 귀여운 여우가 있습니다. 가자.
와, 진짜 건물들도 아기자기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기념품 샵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컵, 컵도 있고 텀블러, 열쇠고리, 티셔츠, 예쁜 기념품들이 있습니다. 하진이 뭐 샀어요?
어, 열쇠, 보석 열쇠고리 샀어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
밴프.
밴프 기념품이에요.
뭐야?
곰이다, 곰.
진짜 곰이 아니야. 곰이잖아. 진짜 곰 아니어서 괜찮아. 안 물었대, 너 우리. 진짜 곰이 아니야.
Sweet shop. 예쁜 캔디 가게예요.
나도요. 엄마, 엄마.
응.
아니야, 보여줘. 엄마야. 곰이요.
어디서 왔어요, 곰은?
밴프에서요.
밴프에서 곰을 봤어?
밴프에 곰 산다고 했는데 못 봤어요.
어. 아직 못 봤지. 우리 곰 한번 찾아보러 가자.
곰 발자국 보면은 곰이, 곰은 우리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죽인 척 해야 돼.
어. 어. 그 많은 간식들 중에 역시 지나칠 수 없는 한국인은 떡볶이.
쌀떡이야. 어, 쌀떡이야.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하진이 떡볶이 맛이 어때?
좋아요.
좋아요.
아, 좋네.
마마마마마.
어때?
맛있어? 괜찮아.
아, 나는 마마. 아빠 다리 만들었어.
응, 흘렸어.
엄마, 포크 아니면
맛있습니다. 핫도그가 나왔습니다.
아, 크게 해봐.
아이고, 이뻐라. 많이 먹어, 아님.
얘 배고파.
아빠 이런 핫도그는 Korean, Korean 핫도그. 코스트코에 파는 거는 American 핫도그.
아. 음. 명랑 핫도그 한국에서 파는 그런 맛이에요.
아니야.
보면은 두 번 튀겼다 그랬거든요. 맛있습니다.
보트 빨리 타러 갈래요.
네, 우리 오늘 보트 타러 가자. 저희는 이제 드디어 카누를 타보러 가고 있습니다.
Oh yeah.
오예! 너무너무 예뻐요. 이곳이 바로 밴프입니다.
나는 빨강색 옷이.
빨간색 조끼.
십 달러 있어나? She speak English.
Yeah?
Yeah.
Really?
Yeah, we don't speak English.
Where are you guys from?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빠 모르겠다.
South Korea. Oh no.
구명조끼를 입었어요. 이제 보트를 타러 갑니다. 카누를 너무너무 타고 싶었어요. 이 에메랄드빛 강물을 위해서 카누를 타러 갑니다.
Oh yeah, it is actually.
기대가 되고 있어요. 파이팅!
We're just going to introduce ourselves, maybe where you're from and something cool you've seen in the park or you'd like to see in the park. We're going to high five it round, get some energy into the group.
Lovely. I'm Darby from Australia. Yesterday I was lucky enough to see a little cinnamon bear walking along the train track here.
He wanna he wanna say something. Yeah.
Yeah?
Yeah. Just grab it. And then say something. 해봐. 해봐.
I am
We forgot to, what's your
I am Yugon and I'm from Korea.
And four years old. Four years old.
I'm four years old.
Nice to meet you, Yugon.
So here we have the elk and we have the moose there.
Elk
어.
The moose there with their antlers have that big dish on them, and that's because from selective mating, and it's really attractive to the females to have that. So over time, we have one coming out on one side, uh, which is a bit of a neck pain, I imagine.
이건 무스.
They have a big long tail, and as the name suggests, it has that big white bit on the base of it. You want anyone? Yeah, you guys have tried before a little bit?
자.
Reaching into the water and pulling back towards your hip. The step on and then into the middle, okay? Once you're seated, use the sides of the boat to take a seat. Sit in the middle and then push yourself all the way to the side. So you guys can both, if you like.
나 카누를 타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하늘은 예쁘고 강물은 에메랄드색이고.
아, 그래? 미안해.
Keep paddling, guys. Your paddle, just look here. Look here. Excuse me. Your paddle's ending way back here and it's affecting her paddle. So try just do shorter paddles and come back to in line with your hip.
잠깐만 기다려봐. 기... 너 지금 노 잘 젓고 있어? 이거 노 젓고 있어? 음, 잘 젓고 있지? 어.
Closed pool, as we were threatening a lot of the wildlife and the algae that were living in there, and it was affecting the
Horse riding 한다, horse riding.
Go ahoy back on the ferry, okay? Everyone ahoy.
저희랑 함께 출발했던 다른 일행의 보트를 따라잡았어요. 아, 우리 팀 화이팅!
따라잡아.
따라잡았어요.
어, 한이 이제 좀 쉬어.
이거는 중노동입니다. 이거는 돈 내고 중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저어주세요.
Cascade is the highest peak you can see from the Banff town site, as it's two thousand nine hundred ninety-eight metres. On the first day of summer, we actually had forty centimetres of snow. Up at the peak there. Time there called Via Ferrata, and it's a form of rock climbing and hiking that you actually do. So
물이 밝아요.
hello and said that you've signed your waivers. That's where the water came up right into the shed there.
너무 흔들려서 약간만 기는.
알았어, 해봐. 안녕 해봐.
I was also lucky enough to hike Mount Rundle here. And the beautiful landscape we get to work and play upon here. But I hope you all relax there, stop in there. Make sure your paddles and hands and feet stay in the boat, okay? Especially on the right hand side.
유건이, 배 타는데 마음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어. 여기도 한번 해봐도 돼. 비 온다 또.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신났어요?
노 젓는 거요.
노 젓는 거 잘했어요?
노 젓는 거.
유건이도 노 저었어?
산 올라가.
Park and Ride 셔틀버스를 타는 곳이에요. 레이크 루이즈랑 모레인 레이크로 가는 셔틀버스가 있는데 기다렸다가 광클릭을 해가지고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이제 루이스 레이크와 모레인 레이크에 갈 겁니다. 인터넷으로 셔틀을 예약할 때 바코드를 이메일로 보내줬는데 저기 앞에 보이는 그 저기 센터에 가가지고 티켓으로 바꿔주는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자, 바코드를 이렇게 생긴 티켓으로 바꿔줬습니다. 저희는 이 버스를 타고 모레인 호수 쪽으로 먼저 갈 거예요.
모래가 있는 호수지.
아, 모래가 있어. 모레인.
Whoa,
Lake. We're all seven.
Seven.
Yeah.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ep, we got
Thank you.
나 한이 옆에야.
그래.
아니, 어디 앉아?
어, 사람이 많습니다. 모레인 호수로 갑니다. 우후. 여기가 바로 모레인 호수입니다. 여기도 카누를 빌려주는 곳이 있네요. 와, 예쁜.
모레인 호수.
음.
예요.
모레인 호수의 전경입니다. 음, 너무 아름다워요.
보여? 보여? 없지?
아니.
뭐, 뭐, 뭐. 또
못 봤어, 못 봤어.
보여?
고장났어. 아, 못 봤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 왜?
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하이파이브. 안녕. 이건이 하이파이브 할 거예요. 엄마 보세요. 이렇게 보고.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다람쥐가 제 손목에 올라왔어요.
어, 정말이야? 이모 못 봤는데. 저희는 모레인 호수의 gift shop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gift shop을 구경합니다. 어, 이것도 귀엽다. 캐나다에는 메이플 시럽이 유명하죠. 메이플 시럽. 단풍국의 메이플 시럽.
안녕. 안녕, 웅돌이야. 아니야, 똑같아.
이 곰돌이는 벽에다가 걸어놓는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다람쥐가 손가락에 넣는 인형이에요. 박수! 짝짝짝짝짝짝짝.
겠네.
어, 돌려봐. 오, 아울 얼굴이 돌아간다.
헤드뱅잉이네, 이거나 헤드뱅잉.
너무 좋아서요.
아, 너무 좋아서요. 이제 모레인 호수에서 이 버스를 타면은 루이스 호수에 데려다 준대요. 요거는 따로 특별히 예약은 안 해도 되고 호수 가는 셔틀은 그냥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루이스 호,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아, 멋진 모레인 호수 잘 있어. 레이크 루이즈입니다. 진짜 한 폭의 엽서 같아요.
엄마, 나도 어디 내려가도 돼, 여기?
여기가 루이스 레이크입니다. 와, 진짜 에메랄드빛 호수가 너무 아름다워요. 카약 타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그림 같아요. 그거 뭐야 지금 유건아?
나무까지.
나무까지 찾았어?
응.
응.
물에 놔둘까?
그래, 물에 놔두자. 우리 꼬미는 포약포약 잠들어 버렸습니다. 피곤했지.
어이, 어이.
곤돌라를 타러 왔습니다. 밴프에서 곤돌라를 꼭 타보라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타러 왔죠.
곰을 넣어줘. 뚜예요.
미리 곤돌라 티켓을 예약했어요. 아마 여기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번째.
출력한 곤돌라 티켓입니다. 저희는 아홉 시 십 분에 올라가서 두 시 정도에 내려오려고 합니다. 위에 뷔페가 있대요. 그래서 올라가서 뷔페를 점심으로 먹고 여유롭게 산책을 하다가 내려올 거예요. 출발합니다. 우리는 곤돌라를 타고 산 위로 올라갑니다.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맞아.
놀이기구 타는 것 같지?
이거 약간 좀 빨라 보니까 다른 것보다. 여기 속도가 빨라.
음.
아니 근데 좀 무서워.
무서워?
조금.
좀 무서워?
조금요.
아, 괜찮아. 땅만 안 보면 돼.
짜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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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와, 이거 빨라. 진짜 빨라.
오, 오 진짜 빠르다. 와, 오, 오, 진짜 빨라요.
진짜 빨라.
우와.
와.
우와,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근데 출발할 때 속도가 제일 빠른 거 아니에요?
그런가? 이야, 바깥의 풍경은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도 좀 빠른 것 같아.
저 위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아까 보니까 칠천오백 피트 정도 됐었거든?
응.
우와.
이야.
아래 보니까 좀 무섭네.
여기가 한라산보다 높아.
헉, 진짜? 나 한라산 안, 꼭대기까지는 안 올라가 봤어, 근데. 여기 밑으로는 트레킹하는 길이 있어요. 아마 산을 걸어서 등산으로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나무 빼고 가네.
와, 이거 진짜 무섭게 높게 날아갔다.
근데 올라가는 각도가 진짜 심각해.
아,
그치?
어, 손잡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엄청 가파라. 이모는, 이모는 엄청 무서웠네.
무서워요. 근데 이거 해도 해도 타도 타도 끝이 없네.
그래?
다 왔어, 이제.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반 넘게 왔어.
우와, 내려다 보이네.
쪼, 너무 무서워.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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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다.
나는 안 무서워.
재밌어.
나는 이거 책에 입을까?
어.
어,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다.
어.
이 곤돌라가 한 칸에 최대 네 명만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네 명씩 그룹을 나눴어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어, 뭐라고 이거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재밌, 재밌었어요.
안 무서웠어? 이번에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요.
아, 진짜야?
안 너무 재밌어요.
대단한데?
동물들한테 음식 주지 말라.
아, 그렇구나. 동물들한테 음식을 주면 안 되겠네.
와, 이거 엄청 무섭던데, 올라오는데?
응. 여기 보면은 Cascade Mountain, 여기 Cascade Mountain 있고요. 또 터널 마운틴, 요게 터널 마운틴입니다.
어디? 뭐가 터널 마운틴이야?
요렇게 생긴 거. 그리고 마운트 에이멀, 에이멀 마운틴.
너무너무 재밌어.
음.
요거 애니, 애니, 뭐? 이야,
하이도 가서 먹는데.
진짜 멋집니다.
본인 다 안 먹어.
커피를 사서 사 층 덱으로 올라왔어요. 여기 올라오니까 햇살도 좋고 의자도 있고 커피도 있고 경치도 좋고 아주 좋네요.
몇 개 먹어.
맛있어?
아, 예.
여러분, 여기 곤돌라를 타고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 펼쳐진 절경을 눈에 담기가 어려울 정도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곤돌라 타고 올라오는 거 진짜 강추합니다. 꼭 오세요.
잠깐만요. 올라가는 건 저쪽으로만 가거든요.
아, 그럼 부딪힐 일이 없겠네요?
맞아요. 어, 여기가 제일 무서워.
그러게, 저기가. <laughs>
저기가 나도 무서워.
조금 무서워?
어.
이제 알아.
나도 조금 무서워.
어, 근데
저기는 조금 무섭고 그 다음은 안 무서워.
엄마, 여기에 어, 안녕할까?
차차 있어. 아, 안녕. 삐.
여기서 안녕, 안녕.
<laughs> 재밌다.
엄마 인사를 다 안 받아주지 왜?
괜찮아. 삐.
안녕, 안녕, 안녕.
아저씨 말 거야.
음, 아저씨가 받아줄까?
네.
안녕, 안녕.
아저씨.
뭐야?